여행 후 집에 오니 충격적인 불청객이. 한 달간 제주도 가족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온 한 부부가 겪은 충격적인 실화가 있습니다. 정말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. 예미와 장우는 결혼 15년차 부부로 시댁에서 늘 차별을 받아왔습니다. 시부모님은 장남인 시숙만 편애했죠.
어머님, 아이들이 TV 앞에서 좀 떠들 수도 있지 않나요? 왜 자꾸 우리 애들만 혼내세요?
예미야, 네가 애들 교육을 제대로 안 시켜서 그래. 우리 영우는 어릴 때부터 얌전했는데.
시숙 영우는 회사 돈을 빼돌리다 걸려서 집을 팔고 이혼까지 당한 상황이었습니다. 예미 부부는 아이들과의 시간을 위해 제주도에서 한 달간 가족여행을 떠났습니다.
윤경아, 진호야, 그동안 엄마 아빠가 너희한테 소홀했지? 이번 여행에서는 온전히 너희만 생각할게.
한 달간의 행복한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온 예미 부부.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.
여보, 현관에 낯선 남자 신발이 있어. 그리고 집이 왜 이렇게 어수선하지?
장우가 야구방망이를 들고 안방문을 열자 침대에서 자고 있던 사람은 바로 형이었습니다.
형이 여기 어떻게 들어와 있어? 도대체 무슨 일이야?
아, 깜짝이야. 어머니가 비밀번호 알려주셔서 들어왔어. 갈 곳이 없어서 며칠 있으려고.
그때 시어머니가 당당하게 들어와서 예미에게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.
예미야, 얼른 내 시숙밥 좀 차려라. 불고기거리 사왔으니까 양념해서 불고기 만들어.
어머님, 어떻게 남의 집에 말도 없이 사람을 들여놓을 수 있어요? 당장 나가세요.
엄마, 이제 나랑도 끝이야. 아주 우리 아기만 못 괴롭혀서 안달난 거. 내가 몇 번이나 참았는지 알아?
순한 남편이 크게 화내며 시댁 식구들을 질질 끌어 내쫓았죠. 결국 부부는 시댁과 완전히 절연했고 지금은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습니다. 인과응보란 정말 있는 것 같습니다.